한 과목을 최소 일주일 이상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여기서 많은 학생들, 많은 사람들하고 그 다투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학원 선생님이 하루에 네 과목씩 하라고 그랬다. 뭐 감을 하루에 그 그렇게 여러 과목을 안 하면 감을 잃는다 그랬다. 막 이래서 이 말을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몰입도를 못 올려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반드시 이걸 해야 돼요. 한 과목을 최소 일주일에 해야. 그러니까 우리가 뇌과학으로 보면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 몰입의 원리를 모르고 이제 학원 강사들은 하루에 여러 과목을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몰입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한 과목을 대개는 그 과목이 끝날 때까지 하는 게 좋아요. 어, 여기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이 학생 이제 지금 이제 몰입 그 실천한 학생이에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인데 이번 주에는 슬로싱킹의 시험 기간을 위한 몰입을 다시 읽고 실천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시험 공부를 거의 다 끝낼 만큼 공부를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공부하는 과목을 여러 번 바꾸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죠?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공부하는 과목을 여러 번 바꾸지 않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한 과목을 지속적으로 한 겁니다. 하루에 한 과목만 공부하니까 효율이 매우 높아졌다는 것을 공부를 하면서도 생생히 느꼈습니다. 어, 오늘 고일 일 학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교수님께 사월 달에 몰입을 배우고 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모두 최선을 다한 결과 정보를 제외한 모든 과목에서 일 등급을 받아서 총 내신을 일 점 일 등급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특히 시험 기간에도 일 초도 쉬지 않고 생각하기를 실천하고 한 과목씩 집중하는 것이 엄청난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학생의 사례는 내가 나중에 따로 더 자세히 소개를 할 겁니다. 이 재수생이에요. 현재 이제 몰입클럽에서 몰입 지도를 받는 학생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 미련하게 고통스럽게 공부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몸과 정신은 더 스트레스 받는데 오히려 공부는 안 되고 정말 과거의 제가 안타까웠습니다. 이제 몰입을 해서 너무 좋은 시간을 가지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마음 편하게 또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또 한 과목만 지속 계속 공부하는 것이 정말 정말 실력을 쌓는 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과목만 지속하는 거 효과를 좀 얘기하고 있죠. 어, 집중을 못하던 이제 입시생인데 이 학생이 이제 재수생이었던 것 같아요. 재수생인데 자기 집중을 못한대. 그러니까 집중을. 그래서 제가 이제 몰입을 얘기하면서 어, 수면이 부족해서는 안 되고 뭐 이완된 집중을 하고 한 과목을 지속적으로 해라. 뭐 최소한 일주일 이상 그 과목이 끝날 때까지 해라. 그랬더니 이 학생이 아, 학원 선생님이 네 과목은 최소한 하라고 그랬다는 거야. 그래야지 된다고. 그래서 이 학생이 내 말을 안 들으려고 그래. 그래서 내가 이제 이 학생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너 게임 해봤니? 게임에 몰입해봤니? 했더니 해봤대. 그럼 너 게임에 몰입할 때 하루에 게임 종류를 네 종류씩 바꿔가면서 했니? 했더니 아니래. 하나만 했대. 하나만 한 달 동안 내리 했대. 그래서 네가 그래서 게임에 몰입한 거다. 네가 하루에 게임 종류를 네 개씩 바꿔서 하면 그렇게 몰입이 안 될 거다. 네가 하루에 그 한 가지만 한 달 동안 내리했기 때문에 게임에 몰입이 된 거다. 마찬가지로 게임도 몰입하려면 그래야 되는데 공부에 몰입하려면 과목을 수시로 바꿔서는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학생한테 이제 수학을 이제 몰입을 하라고 그랬어요. 아, 이게 일주입니다. 일주 이제 실천하고 한 얘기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몰입을 시도한 지 딱 일주일째 되는 날입니다. 사실 처음에 정말 의심도 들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공부를 즐기는 기회로 갖자는 마인드로 몰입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숨차는 운동을 안 했었는데 동네 세 바퀴 정도를 도니 숨차고 개운하기도 하면서 약간 원동력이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번 칠 일간 수학만 하면서 정말 지루할 때도 많았습니다. 거의 하루 열네 시간 자습이니까 그래도 교수님 말 믿고 시도해봤습니다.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요. 그죠? 어, 제가 믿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을 믿지 않, 않았는데 계속 수학만 하는 거지. 되게 지루하죠. 처음에 몰입도를 올리는 과정에. 그렇게 했더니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요. 아마 이번 주에 딴 생각, 수업 시간 포함해서 세 시간 정도 한 것 같네요. 그전에는 거의 딴 생각이래요. 집, 수업에 집중을 못 한답니다. 아, 그런데 이번 주에는 세 시간 정도밖에 딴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수학 안 풀리는 문제나 개념을 다시 떠올리면서 몰두했고요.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고 처음이라 실력이 오르는 느낌이 없지만 이거 하나는 분명해요. 원래 공부하다가 시계 보는 습관, 다시 말해 집중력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런데 일주일간 공부하면서 시계를 보면 진짜 놀랄 정도로 훌쩍훌쩍 시간이 가 있더라고요. 이번 주에는 과학탐구에 몰입해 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제 공부를 이렇게 잘하는 학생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학생이 간신히 수학에 대한 몰입도를 올려놨죠. 힘들게. 근데 과학탐구로 바꿔버리면 또 이제 수학으로 올려놨던 그 수학과 관련된 시냅스를 다량 활성화 시켜놨는데 이거를 이제 포기하고 과학의 시냅스를 다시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바보 같은 거죠. 그래서 내가 과학 탐구하지 말고 수학을 더 해라. 일주일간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 더 몰입을 한 겁니다. 교수님, 이번 주는 교수님 말씀 듣고 수학만 다시 일주일 해봤어요. 확실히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지긴 하네요. 그러니까 몰입도가 올라가면서 뇌가 기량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아, 모의고사를 쳤었는데 수학을 정말 빠른 속도로 풀 수 있었는데 계산 실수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의 몰입의 효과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집중력도 많이 좋아졌고요. 주말에 있는 수업 때문에 계속 몰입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은 힘들지만 쉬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한 과목을 집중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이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이 한 과목의 공부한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한 가지 과목에 몰입을 하면서 학창 시절부터 지금까지 공부했던 방법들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과목만 공부하면서 이제 효과를 보면서 아, 옛날에 내가 뭐가 문제였다, 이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특정 과목이 약하면 해당 과목에 투자하는 시간을 조금 더 늘리는 것에 그칠 것이 아니라 원하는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올 때까지 최대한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면 국가직 시험이 있는데요. 목표했던 지방직 시험 전까지 국어와 영어를 정리하고 들어가겠다고 감히 생각을 짰었습니다만 이것이 얼마나 오만한 계획이었는지 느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리사 준비생이에요. 이제 한 과목을 공부했을 때 효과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겁니다. 인강을 들을 때면 강사님들이 다른 법 과목도 매일 복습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안 그러면 다 까먹어 버린다고 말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을 땐 제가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하는 거면 어쩌지 싶었지만 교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부분이었기 때문에 괜히 걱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 과목 보는데 시간이 일주일 이상 걸리기 때문에 다시 여덟 과목이 한 바퀴를 돌아서 처음 과목을 보려면 시간이 꽤 걸리지만 조급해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바퀴 땐 이것보다 시간이 줄어들 테니 기억이 조금 휘발되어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공부 방식은 자신감을 생기게 해줘서 마음에 듭니다. 저번 주부터 시작한 디자인 보호법의 마무리에 와 있습니다. 매 순간 디자인 보호법을 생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오늘까지 총 구 일 정도 봤는데 사 일째쯤 되니까 탄력이 붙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사 일째쯤 돼서 이제 몰입도가 올라가서 탄력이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저게 이제 몰입도가 올라간 겁니다. 역시 쌓이는 내용이 많을수록 이해도도 높아지고 과목이 재밌어집니다. 머릿속에서 의문이 생기고 해결되는 과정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서 즐겁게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내용들이 체계적으로 분류가 돼서 세부적인 암기 내용은 까먹더라도 전체 뼈대가 잡힌 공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나중에 다시 디자인 보법을 볼 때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것 같습니다.